혹시 여러분은 임계점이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물이 99도까지는 잠잠하다가 100도가 되는 순간 맹렬하게 끓어오르듯 경제에도 되돌릴 수 없는 폭발의 순간이 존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에 그 임계점의 숫자가 카운트다운처럼 찍혀 있습니다. 바로 환율 1,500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환율이 오르면 그냥 해외 직구 비싸지고 여행 경비 좀 더 드는 것 아니냐고 말이죠. 하지만 1,500원이라는 숫자가 뚫리는 순간 그것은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지켜온 아파트라는 자산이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린다는 신호탄이 됩니다. 오늘은 한국은행이 숨기고 싶어하는 비밀스러운 장부와 다가오는 환율 1,500원 시대에 벌어질 부동산 붕괴 시나리오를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아주 기이한 현상부터 추적해 봐야겠습니다. 지금 금융시장에서는 상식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미스터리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경제학 교과서를 펴볼까요? 중앙은행이 돈을 많이 풀면 시중에 돈이 넘쳐나니까 돈의 값어치인 금리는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런데 지금 한국 시장은 정반대입니다. 한국은행이 시중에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도 이상하게 시장 금리는 미친 듯이 치솟고 있습니다. 국채 금리가 뛰고 은행 대출 금리가 꿈틀거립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시장이 냄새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이 찍어내는 저 돈이 건강한 투자를 위한 돈이 아니라 죽어가는 환자를 억지로 살려놓기 위한 독극물이라는 사실을 눈치챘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은행은 일종의 머니 프린팅 도박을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긴축을 한다, 물가를 잡는다, 근엄하게 말하지만 뒤로는 RP 매입이라는 아주 교묘한 기술을 써서 막대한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죠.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카드 돌려막기와 같습니다. 은행들에게 야, 일주일만 쓰고 갚아라며 돈을 빌려줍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갚아야 할 때가 오면 은근슬쩍 만기를 또 연장해줍니다. 빚을 갚는 게 아니라 빚을 빚으로 덮어버리는 무한 루프. 이게 지금 한국 금융의 현주소입니다. 최근에는 아예 대놓고 1조 5천억 원 규모의 국고채를 단순 매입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건 나중에 갚아도 아니고 그냥 허공에서 돈을 창조해서 뿌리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풀린 돈이 통화 승수 효과를 타고 시중에 돌면 수십조, 아니 100조 원에 가까운 유동성 폭탄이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도대체 한국은행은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며 돈을 찍어내는 걸까요? 왜 스스로 원화 가치를 쓰레기로 만드는 자살골을 넣고 있는 걸까요? 범인은 바로 부동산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대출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시간을 2022년으로 되돌려 봅시다.
레고랜드 사태가 터지고 둔촌주공 재건축이 엎어질 뻔했을 때 우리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썩은 살을 도려내는 고통스러운 수술을 할 것이냐, 아니면 진통제를 맞고 하루 더 버틸 것이냐. 불행히도 우리는 수술 대신 마약성 진통제를 선택했습니다. 건설사들이 망하지 않게 돈을 퍼부어주며 조금만 버티면 금리 내려갈 거야. 그때 분양해서 갚아 라고 잘못된 희망을 심어준 겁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3년이 지난 지금 건설사들은 스스로 자생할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한국은행이 꽂아주는 산소호흡기 없이는 단 1분도 숨 쉴 수 없는 식물인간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들을 살리기 위해 한국은행은 멈추지 않고 돈을 찍어야 하고 그 돈은 고스란히 부동산 거품을 유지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험한 도박의 대가는 혹독합니다. 원화의 가치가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남 아파트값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어쩌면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들고 있는 원화 지폐가 휴지 조각이 되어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값이 바로 환율 차트의 붉은색 그래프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 환율 1,500원이 뚫리는 날의 시나리오를 그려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경제 논리가 가리키는 필연적인 미래입니다. 첫 번째, 스마트머니의 탈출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냉정합니다. 한국은행이 부실 기업을 막느라 돈을 마구 찍어내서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걸 보고만 있을까요? 환율이 1,400원 중반을 넘어 1,500원을 향해 가는 순간 그들은 대한민국 시스템은 고장났다고 판단할 겁니다. 주식 팔고 채권 팔아서 달러로 바꿔 떠납니다. 자본 유출이 시작되면 환율은 걷잡을 수 없이 폭등합니다. 1,500원은 저항선이 아니라 댐이 터지는 구멍이 될 겁니다. 두 번째, 한국은행의 백기 투항과 살인적인 고금리의 습격입니다. 환율이 1,500원을 넘어 1,600원, 1,700원으로 가면 수입 물가는 폭발합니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에서 이건 국가 비상사태입니다. 이때가 되면 한국은행도 더 이상 부동산 눈치를 볼 수가 없습니다. 나라가 망하지 않으려면 환율을 잡아야 하고 환율을 잡는 방법은 딱 하나뿐입니다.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지금까지 돈을 찍어서 억지로 눌러왔던 금리 스프링이 튀어오를 겁니다. 기준금리를 미국보다 높게, 훨씬 더 높게 올려야만 떠나가는 달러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이 지점에서 부동산의 최후가 시작됩니다.
환율 방어를 위해 금리가 4%, 5%를 넘어 급등하는 순간 그동안 링거를 맞고 버티던 PF 사업장들은 그 즉시 심정지가 옵니다. 이자를 갚을 수도 없고 더 이상 돈을 빌려줄 곳도 없습니다. 줄도산이 이어지겠죠. 더 무서운 건 영끌족들의 운명입니다. 변동금리로 수억 원을 빌린 집주인들은 지금의 2배가 넘는 이자 고지서를 받게 될 겁니다. 월급의 절반을 이자로 내던 사람이 월급 전부를 이자로 내야 하는 상황. 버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결국 눈물을 머금고 집을 내놓게 됩니다. 하지만 살 사람이 없습니다. 금리가 너무 높아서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이죠. 매물은 산더미처럼 쌓이는데 거래는 실종되고 급매가 급매를 부르는 투매 현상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믿었던 부동산 불패 신화는 원화 가치 급락이라는 파도 앞에서 그렇게 허무하게 쓸려 나갈 것입니다. 누군가는 국민연금이 구원투수로 등판해서 채권을 사주면 되지 않겠냐고 희망 회로를 돌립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봅시다. 국민연금이 가진 여력은 이미 터져버린 100조 원 단위의 유동성 홍수를 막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모래주머니 몇 개로 쓰나미를 막겠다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보내는 시그널은 명확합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푼다는 뉴스가 나왔는데도 금리가 오른다는 것, 그리고 환율이 진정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은 이제 돈 찍기로 막는 건 한계에 도달했다 하는 경고입니다. 환율 1,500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 수년간 빚으로 쌓아 올린 모래성이 무너지는 트리거입니다. 정부가 빚내서 집 사라고 부추길 때, 한국은행이 돈을 풀어 시장을 왜곡할 때 현명한 투자자라면 그 이면에 숨겨진 화폐 가치의 하락을 읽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안전하십니까? 원화라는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고 계시진 않습니까? 환율 1,500원의 파도가 덮치기 전 어쩌면 지금이 구명조끼를 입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돈 되는 경제학이었습니다.